연숙 씨! 저 새끼 저 운전하는 거 봐라 지금. 어휴, 손이 되게 차시네요.
광호 씨 손은 따뜻하네요.
아니, 제가 마음이 따뜻해서. 그런 의미로다가 오해 안 하셨으면은 손 잡아도 됩니까?
네?
연숙 씨! 여기까지는 어쩐 일로?
광호 씨가 나 보고 싶어 하는 것 같길래 내 얼굴 보여주러 왔죠.
네?
깜빡깜빡 그거 광호 씨 맞죠?
연숙 씨도 내 생각을 한다 안 한다, 한다 안 한다. 아, 벌써 보름이나 지났는데. 한다 안 한다.
범인 잡으면 우리 데이트할까요?
예?
나 광호 씨 전화 기다려도 되죠?
예, 그럼요. 기다리세요. 아니, 제가 오래 기다리게 안 하겠습니다. 역시 우리 연숙이는 만두를 좋아해. 1층 사는 아가씨는 싫어하거든. 근데 연숙아, 너 그동안 어디 있었던 거야? 나 많이 기다렸지?
기다리는 줄 알면 어서 일어나.
뭐라고? 설마 이것도 꿈이야? 연숙아, 연숙아, 가지마, 연숙아! 가지마, 연숙아! 연숙아!
무슨 일만 생기면 그렇게 호루라기를 불었어. 새댁이 그 소리를 듣고도 못 간 적은 그날이 처음이자 마지막이었지. 바로 그날 새댁이 교통사고를 당했으니까.
호루라기. 이게 뭐야? 응?
내 선물이야. 위험하면 이거 꼭 풀어. 내가 당신 구하러 갈 테니까.
그 계장님까지 징계 받으면 어쩌실라 그래요.
야, 받으면 받는 거지. 진짜 그 새끼 아주 반쯤 죽여놨어야 되는데. 놔, 놔, 놔. 내가 알아서 가. 이 새끼가 뭐 취한 사람 취급을 하고 있어. 이 새끼 미쳤나 이씨. 뭐야? 내놔.
안 돼요. 취했잖아요.
야, 이 새끼 취하기 누가 취했다 그래. 야, 내놔. 안 내놔 이 새끼. 이 새끼. 아유, 씨.
여기 맞아요?
아이씨. 분명 여기 어딘데?
아, 어딜 말하는 건데요?
어디긴 쪽제비 새끼 집이지. 내가 오늘 이 새끼 찾아서 죽여버릴 거야, 이 새끼. 김경세!
다시 타요, 빨리.
어딨어, 이 새끼야?
계장님 다시 타요.
아이, 김경세, 이리 나와! 어딨어, 이 새끼야! 이리 나와, 김경세!
계장님 좀.
비켜, 이 새끼야, 이 새끼. 뒤질라고, 이씨. 야, 이러고 싸? 수갑은 풀어줘야 될 거 아니야.
아니, 그래도 저기 수갑은 좀.
야, 그럼 뭐 바지에다 이렇게 뭐 싸서 말릴까 조금씩? 아니면 뭐 네가 잡아줄 거야, 이거? 이 새끼가 진짜, 이씨. 야, 나 서무소 강계장이야. 내가 뭘 하겠다고. 야, 빨리.
알겠습니다.
나 때문에 고생 많았다. 찾느라 힘들었지.
언제부터 여기 계셨던 거예요?
한참 됐지, 새끼야. 딱히 갈 데도 없고. 원래 등잔 밑이 어두운 법이거든. 뭐 하는 거야?
신고하는 겁니다.
새끼가 진짜 이씨.
김 과장 계장님 죽였습니까?
내가 안 죽였다고 몇 번을 말해, 이 새끼야.
제가 왜 계장님을 믿어야 되는데요? 이유 말해봐요.
내가 널 믿으니까. 그러니까 너도 한번 믿어보라고. 아휴, 그래 피곤해 죽겠네. 응? 밤에는 왜 이렇게 끙끙거려? 악몽을 꾸는 것도 아니고. 아니, 시끄러워서 잠을 잘 수가 있어야지. 아이씨.
어처구니가 없네. 코까지 골면서 잘도 주무시더니.
누가? 내가? 난 코 안 골아. 잠잘 때 내 숨소리가 막 응? 애처럼 얼마나 이렇게 조용하고 이렇게 새근새근 이러고 자는데 내가.
아니 그리고 왜 이렇게 주구장창 양말을 신고 주무시는 거예요?
이게 막 형사의 기본, 어? 기동력. 언제 사건 사고가 터질지 모르니까 바지만 이렇게 싹 입고 딱.
아유, 서해 갔다 올게요. 얌전히 집에 계세요.
빨리 와, 심심하니까. 아니, 나 혼자 있기 싫다고. 혼자 있으면 막 심장이 콩닥콩닥 막 이상한 생각도 들고 막. 올 때 그 전기통닭 한 마리만 사다 줘. 내가 배가 고파서 그런 게 아니고 이게 도망자 입장이니까 좀 이게 허전하고 답답하고 그냥. 아, 참 못 자서 큰일.
넌 오늘 저녁 9시 이후 법적으로 사망 처리가 될 거고 완벽히 새롭게 태어난다.
인공눈은 아직 위험합니다. 말이 좋아 수술이지 자살 행위라고요.
울지 마, 기범 씨. 울어봤자
예슬아.
이미 늦었잖아.
적응이 먼저야.
당한 만큼, 아니 그 몇 배로 되돌려줘야지. 뭘 위해서 이딴 짓거리를 하는 거야?
마음에 들어. 아르고스는 발돋움판이지 목표 따위가 아니야. 진짜 문제는 말이야. 나도 이 끝을 모른다는 거야.
근데 난 아무것도 시키지를 못했어요.
우리는 서로 의미가 된다니까.
지금부터 난 내 방식대로 잡는다.